대단한 거죠. 애정이 대단한 거지.
대단합니다. 규현 씨에 대한 애정이.
오, 의외인데요.
첫 번째 문제부터 갑니다. 성시경은 탕수육 부먹파일까요? 찍먹파?
야, 이거 어렵다. 야, 저는 찍먹이거든요.
저는, 아, 저도 찍먹이에요.
네, 저 찍먹이에요.
저도 찍먹이에요.
아, 찍먹이에요?
그렇다면 성시경 씨는요?
그래서 ballader가 막 부어서 먹지는 않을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면, 그러면요?
두 가지 중에 하나입니까, 무조건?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어, 어, 저랑 비슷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찍먹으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찍먹 정답!
맞습니다.
찍먹 정답!
맞습니다.
찍먹입니다.
성시경 씨 덕후인데 지금 찍은 거 아니죠?
에이, 제가 설마 시경이 형에 대한 건 저 다 알고 있거든요.
아, 첫 번째 문제는 그냥 드리는 거예요.
쉽다.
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이거는 뭐 당연히 맞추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규현이와 바꾸고 싶은 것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일 번 나이,
음.
이 번 외모, 삼 번 체력,
음. 아.
사 번 걸그룹과의 친분.
자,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정, 성시경 씨가 규현 씨와 바꾸고 싶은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나이냐, 외모냐, 체력이냐, 걸그룹과의 친분이냐? 음.
일 번.
일 번.
일 번.
나이.
나이.
저랑 바꾸고 싶은 거는 뭐가 있습니까?
제가 형이랑요?
네. <laughs> 자, 우리 성시경 씨가 규현 씨와 바꾸고 싶은 것은 나이!
정답입니다.
아, 그럼 외모 체력은 성시경 씨가 본인이 더 낫다.
네, 예.
예. 벌써 고기 굽죠? 소리 들리죠?
예, 제가 지금 두 문제 맞췄으니까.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성시경이 군인 시절.
아, 이거 들었을 거야.
잘 모르는데.
아니, 들었어.
성시경이 군인 시절 관물대에 붙여놨던 걸그룹 사진은 누구일까요?
그러면 문제를 한번 골라보실래요? 이거하고 다른 거하고.
예.
어떤 문제랄지. 자, 다음, 다른 문제입니다. 성시경은 규현이에게 돈을 얼마까지 꿔줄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활동 중이라면 오천만 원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규현이가 망했을 때는 얼마까지 빌려줄 수 있다고 했을까요?
자, 이 두 문제 중에 고르시면 됩니다.
고르세요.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이고요.
네.
두 번째 문제는 주관식입니다.
첫 번째 문제로 하겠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쉬운 문제였다니까 우리가.
일 번 원더걸스 유빈, 이 번 카라 구하라,
아, 좋지 뭐. 유빈.
삼 번 소녀시대 유리,
에, 유리.
정답.
사 번, 어, 사 번 안 됐습니까?
삼 번 소녀시대 유리.
소녀시대 유리요? 확신합니까?
확실합니다.
아니, 왜요?
술 마시면서 들었던 것 같아요.
술 마시면서 나는 유리 빠다. 소녀시대 유리!
정답!
축하합니다. 규현아, 우리 마음이 이래. 어.
야, 진짜 이거 주려고.
이거 그냥 줄라고요, 줄라고.
그런 거죠?
망했을 때는 얼마까지 빌려줬을까요?
망한 백만 원?
아, 더 돼요.
더 돼요?
예. 네.
오백.
정답. 근데 이거 뭐 주관식에서 틀렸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한우 우리가 먹었을 텐데.
아, 형 오백까지 해주시는구나.
야, 기가 막히다. 우리 규현 씨를 위해서 저희가 지금 진짜.
지금 진짜 꼬르륵거리고 있거든요.
아, 부상도 있습니까? 특별 이번 문제는 특별 딸려놓은 특별 부상이 있다고 합니다.
아, 뭐죠?
이야, 성시경 씨 친필 사인이 들어가 있는 앨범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다 맞췄겠니?
아니, 아니.
설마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직접 이 문제를 내셨다는 거 맞아요.
오, 그러네요, 진짜.
성시경 사인실입니다.
예. 사인 씨디.
이야, 야, 와.
선물입니다. 자, 그리고 한우가 들어갑니다. 예, 드세요. 성시경 씨가 좋아하시겠네. 그래도 다 맞췄으니까, 그죠? 어.
이 표정은 진짜거든. 근데 이거 고기 두 점만 그냥 쌈 없이 소금 살짝 찍어 먹으면 달라요.
그, 이걸 두 개를 한꺼번에 먹는다고요?
그럼요.
두 점을 한 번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요.
그 퍼지는 육즙을 표현할 수가 없어, 어떡해.
아, 우리가 문제가 스무 개가 있었는데 그래도 규현 씨 맞추라고 잘 이렇게 봤습니다. 어때요? 좋아요? 네, 좋지.
감사합니다. 아.
한 점하고 두 점은 씹는 그 식감이 다르다니까.
풍미가 다르지.
예.
먹어본 사람이 알아.